가게 가면서 간식 사러 가는 길이에요. 저는 에그마요 들어간 거를 좋아해서 간식거리 사서 이제 어택으로 출발할 건데요. 원래 사실은 가게 가는 길에 있는 포인트에 가서 낚시를 하고 가게로 가려고 했는데 덩어리를 잡고 싶은 그런 욕심에 일단 가게 가서 경남권으로 조금 멀리 나가보려고 합니다. 일단 루어어택으로 함께 가시죠. 마스크 끼니까 얼굴이 작아 보인다. <laughs> 일석이조 효과. 도착. 오빠 드시고 가세요.
잘 먹다.
살 뺄 거라고.
여러분, 헬스를 다시 시작했습니다. 좀 날씬해진 것 같나? 오늘 하루 했는데 이 배를 없애기 위해서 옛날 전업 프로 할 때처럼 90kg까지 빼겠습니다.
3대 거짓말이 있죠. 다이어트 할 거야, 술 끊을 거야, 금연할 거야, 이런 거짓말 그 중에 하나죠. 네, 코끼리도 풀만 먹는데 살이 찌죠. 그 덩치를 유지하죠.
아, 끄지라.
갔다 올게요.
못 잡아 오지 마라.
안 올 거예요. 잡아도 안 올 거니까 걱정 마세요. 개복이 앉아. 잘했어. 갔다 올게. 큰 거 잡으라고 기도해. 자, 청강 도착. 청강에 올 때는 항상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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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말하면서 가면 안 되겠다. 아유 참. 오늘 평일임에도 불구하고 낚시하시는 분들이 세 분이나 계시네요. 입질 없고요. 이런 잔 입질 도대체 뭐냐고. 배스 아니냐고. 아, 돌아버리겠네 씨. <laughs> 안 되겠다. 아유, 포인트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의 포인트 이렇게 표시해 놓은 즐겨찾기인데요. 집에 가는 길에 보니까 여기 소사소류지, 오랜만에 소사소류지 한번 들렸다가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굉장히 힘듭니다. 아, 제발 한 마리 사이즈 좋은 배스로다가 한 마리 봤으면 좋겠습니다. 좋다, 좋다. 오, 굉장히 좋다.
여러분, 포인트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어디냐면요, 여기 진해에서 녹산 쪽으로 들어가는 고속도로 바로 옆에 있는 소류지입니다. 저쪽으로 직진을 하면 저희 집이 나오는데요, 축으로 빠지니까 바로 밑에 소류지가 있습니다. 거기 보이겠다. 안 보이네. <laughs> 다른 포위는 있어도 포기는 없죠. <laughs> 와, 오글거린다. 아씨, 뽕돌 달고 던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노피시 하는데 근데 입질하는 것 같은데, 씨. 근데 저기서 고기 잡으면 어떻게 랜딩하지? 왔다. 아이씨, 바보 아이가. 방금 입질 왔는데, 씨, 바보야, 씨. 다시. 아, 입질 한다. 진짜 한다. 이번에 잡는다 오늘. 방금 입질 받았으니까 내려가면서 많이 잡을게요. 아이씨, 무서워. 아, 다리 짧아. 이렇게 던져서 끌고 와야겠구나. 됐다. 왔다. 놓치나 봐라, 씨. 왔다. 진짜 왔다. 앞으로 온다. 얘 보소. 어! 어! 와, 사이즈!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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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즈가! 우와! 우와! 사이즈 아닌데 왜 이렇게 힘이 좋노? 야! 야! 야, 아니 뭔데? 드디어 완수했습니다. 보이십니까? 와, 진짜 힘들었습니다. 사이즈도 아닌 게 왜 이렇게 힘이 좋습니까? 와, 이 진짜 입질 약았다. 진짜 너 진짜 약았다. 보이나? 아, 모르겠다 이제. 방금 83 싱커에 포그웜으로 프리 rig 채비를 했고요. 제 방 쪽이 수심이 그나마 나오길래 이쪽을 공략했습니다. 바닥은 산들로 돼 있는데 부분 부분 큰 돌이 섞여 있어요. 그래서 걸림이 조금 있는데 입질이 굉장히 얇았습니다. 약은 입질에 비해서 이제 랜딩할 때 저는 진짜 런커쯤 되는 줄 알았어요. 힘이 너무 좋아가지고 적어도 4자는 되겠다. 와, 이게 사이즈다. 와, 오늘 한 방 있었구나 했는데 얼굴 보기 전까지는 진짜 그런 믿음이 있었는데 딱 보면서 약간 실망. 그래도 한수했구나. 다행이다. 노피시는 면했다. <laughs> 이랬는데 아쉽게도 사이즈는 뭐 한 3자 정도 되는 그런 배스였습니다. 해는 넘어갔는데 조금 아쉬워서 몇 번 더 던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캐스팅에 또 런커가 나와줄 줄 누가 압니까?
왔다. 왔다! 왔다! 내가 여기서 끝낼 줄 아냐? 왔다! 왔다! 한번 날려라! 왔다! 왔다! 와! 아, 침나! 우와! 우와! 와, 여러분! 이번엔 좀 사이즈 괜찮네요. 여러분, 보이십니까? 역시 가려고 하니까 두 번째 배스가 나왔습니다. 프리리그 83 싱커에 호그웜으로 낚은 두 번째 배스입니다. 얘는 한 뭐 3자 후반 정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이즈 좋습니다. 소사 소류지에서 낚은 두 번째 배스입니다. 시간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지금 물이 많이 빠져있는 상황이고요. 제방 쪽이 그나마 수심이 나와서 이쪽만 지금 노리고 있고요. 바람까지 액션을 주진 않습니다. 저기 수심이 깊은 쪽만 딱 포인트를 정해놓고 공략하고요. 바로 회수합니다. 근데 브레이크 라인이 있는데 그쪽에서만 입질이 들어오고요. 나머지는 회수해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방금 또 여기 떨어지면서 입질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니네. 와, 근데 여기 진짜 수심도 얕고 이런 거에 비해서 애들 힘이 굉장히 셉니다. 그리고 오면서 여기 돌로 돼 있으니까 얘들이 이제 파고들려는 그런 힘이 엄청 좋습니다, 진짜. 오, 진짜. <laughs> 미쳤나봐, 얘들. 감 잡았어. 감 잡았어. 또 신나서 까불까불한다. 아, 근데 해 떨어지니까 무서운데? 이제 가야 될 것 같은데. 한 마리만 더 잡고 갈게요. 무섭거든, 사실 나도. 보다시피 여긴 사람도 없고 그래서 좀 무섭다. 말씀드렸다시피 저 여자거든요. 나도 여자랍니다. 그대 곁에. 이 노래 알면 최소 30. 또 입질. 입질. 왔습니다. 와, 이 손맛 진짜 좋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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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바리토리 한번 찍었어야 된다. 와, 또 탄다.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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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또 꾹꾹꾹 한다니까, 얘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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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laughs> 너무 재밌어서 집에 못 가겠다. <laughs> 지금 말씀드렸다시피 여기는 지금 물이 굉장히 많이 빠져있는 상태고요. 그나마 수심이 나오는 제방 쪽에서만 지금 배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브레이크 라인이 있는데 그쪽만 공략해서 세 번째 배스를 낚아냈습니다. 아, 해 떨어지고 나니까 슬슬 추워지고 있습니다. 아, 조금만 더 낚시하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아, 근데 4마리 잡으면 또 5마리 잡고 간다 하는 거 아니야? 근데 사실은 그러기에는 지금 배터리가 없다.
근데 여기 생각해보니까 만수는 진짜 별론 것 같고 물 빠졌을 때가 오히려 더 나은 것 같기도 하다. 아까 전에 주천강에서는 진복이 오빠가 그러더라고. 거기는 물 빠지면 별로다 이래서 옮겨라 이랬거든. 근데 제가 좀 약간 고집을 부렸어요. 왜? 큰 거 나오잖아 이러면서. 근데 소류지는 물 빠져서 좋을 수도 있다는 그런 생각이 드는 게 맞을 수도 있는 것 같아. 틀린가 봐요. 진복이 오빠 그거 왜 그런 거죠? 틀린가요? 틀린 게 맞는가요? 설명해주세요. 정프로님 나와라!
TBS 교육방송.
안녕하십니까, 루어어택의 정진복입니다. 자, 정희씨 궁금한 게 뭐죠? 물어보십시오.
무조건 물이 빠진 상황은 안 좋은 건가요?
확률적으로 얘기했을 때 주천강 같이 수심이 굉장히 낮습니다. 거기는 거의 1m권에서 1m 전후로 거의 깊어봤자 1m 조금 넘어가거든요. 그렇게 수심 낮은 곳에서는 물이 빠졌을 때는 어쩔 수 없이 배스가 예민해질 수밖에 없는 거고요. 물이 빠진 상태가 지속이 오래된다면 배스가 아무래도 적응을 하고 좀 먹이 활동을 하겠지만, 자, 주천강입니다. 수로권 수심 굉장히 낮아 있는 곳에서 물이 빠져 있는 거랑, 자, 댐이나 저수지랑 갇힌 물이죠. 갇힌 물에서 물이 빠져 있는 상황은 좀 다릅니다. 물이 빠져 있기 때문에 잡기는 어렵고 예민한 상황이지만, 만약에 배스의 습성이나 배스의 자리, 배스의 포지션만 만약에 안다면 전체적으로 물이 움직이는 곳은 전체가 상류도 하류든 전체적으로 약간 그래 큰 댐이 아니고서야 작은 소류지나 뭐 작은 댐들도 마찬가지고 패턴이 약간 비슷하게 흘러갑니다. 그런데 이제 정현이가 하류 쪽으로 가서 그 브레이크 라인을 공략을 했습니다. 맞아 떨어진 거죠. 그 브레이크 라인에 고기가 붙어 있었기 때문에 던지면 일타일방으로 고기를 낚았고요. 정현이가 말하는 거는 전체적으로 물이 빠지면 포인트가 안 좋나요가 아니고, 제가 말한 건 주천강이기 때문에 수심이 굉장히 낮은 상황이기 때문에 물이 빠지면 거의 뭐 수심이 30, 50cm밖에 안 되는, 50cm, 60cm밖에 안 되는 그런 낮은 곳에서 오래 지속된다면 배스가 자리나 포지션을 좀 이동해서 고기가 또 움직일 겁니다. 하지만 급격하게 갑자기 빠지고 또 물이 들어올 거라 생각하면 굳이 내가 빠졌을 때 먹이 활동 안 한다는 거죠. 물론 피딩 타임이나 아침 저녁 피딩 타임에는 먹이 활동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얘기했죠. 전체적인 확률 싸움. 낚시는, 이 루어 낚시는 무조건 확률 싸움입니다. 러버 지그도, 자, 대물변기 러버 지그라고 얘기하지만 어떤 사람은 러버 지그 2자밖에 안 나오는데요. 맞죠? 그런데 러버 지그랑 프리 리그랑 10마리 10마리 낚았을 때 확률적으로 러버 지그가 더 큰 게 많다는 겁니다. 지금 정현이가 잡는 거 보니까 딱 그 제방 쪽 완전 하류 쪽에 물골 라인에 돌이 많은 곳, 딱 거기 브레이크 라인 던지면 물거든. 그러니까 그러게만 공략하고 좀 더 올라오니까 수심이 낮아지니까 의미가 없다고 해서 정현이가 감더라고요. 그런 건 아주 정현이가 잘한 것 같습니다. 자,
아, 추워. 이제 진짜 가야 되는데. 아, 한 마리만 더 잡고 가려니까 없다 이제 갑자기. 추워.
안 꺼졌지? 배터리 몇 프로야? 아까 제가 왔다 이렇게 하시는 거 들으셨나요? 고프로 배터리가 나가는 바람에 랜딩 영상을 아쉽게도 담지 못했습니다. 진짜 오늘 무슨 날인가 봐요. 혼자서 촬영하다 보니까 진짜 이런 게 바로 리얼 아닐까 싶습니다. 와, 진짜 사이즈 좋죠? 빠밤. 똑같이 브레이크 라인, 제 방 쪽에 있는 브레이크 라인을 노려서 낚은 녀석이고요. 사이즈는 4자 중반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아, 진짜 올해 낚은 녀석 중에서 제일 큰 것 같아요. 아, 진짜 오늘 고생 많았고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누가 찍어주는 사람이 있었으면 조금 더 멋지게 나왔을 것 같은데 아쉽습니다. 집 근처 10분 거리 소류지에서 낚은 사이즈 좋은 배스입니다.
왜 이러는 걸까요?